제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재테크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재테크는 우르르 몰려다니는게 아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재테크 투자를 할 때 우르르 몰려다니시는 분들이 요즘 많은 것 같아서 한 세 가지 정도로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이 어떤 유형의 투자자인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뭐 전문 용어로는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명 네임드라고 불리는 유명한 전문가나 이런 사람들의 영상이나 책을 보고, 그리고 유튜브를 보고 블로그를 보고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이 과연 옳은 방법일까요? 사람은 성향이 다 틀립니다. 진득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로바로 정리를 하면서 눈에 보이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향이 그렇다는 겁니다. 분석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유행을 잘 캐치해서 그 흐름을 잘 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전한 투자를 원하는 안전지향형 투자자도 있을 것이고, 위험한 투자를 선호하는 위험선호형 투자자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성향은 자신들도 모르게 본인 세대의 경험, 특히 성인기 초기의 경험에 따라서 많이 결정이 됩니다. 지능이나 그동안 받아왔던 교육, 이런 게 많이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 아닙니다. 우연하게 그 세대에 들어가 있게 된 상황에서 성인기 초기에 그 상황에서 보고 들은 경험 등이 그 성향을 좌우하게 되는 겁니다. 이 시기에 대세 상승기, 경기 화랑, 투자 붐을 겪고 보고 듣고 한 사람이랑 폭락기에 경제 불황, 폭망을 보고 겪고 듣고 한 사람은 그 성향이 확실히 틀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모두가 같은 네임드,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서 다 같이 움직인다고 하는 게 잘 먹힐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매수야 그렇다 쳐도 매도는 어떻게 할 겁니까? 따라서 우선 본인이 어떤 성향의 투자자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한 성향으로 성공한 투자자를 본인의 구루로, 멘토로 여기고 나서 그러고 그의 방식대로 투자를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본인의 성향이 초단타 스캘퍼인데 워렌 버핏 책을 보고 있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본인의 성향을 이제 알았으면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의 투자 시점과 그 시점마다의 투자 기간을 좀 정해서 큰 계획을 세워놓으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성향에 따라 정해야 할 계획이겠지만 인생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돈을 버는 시기가 있고 돈을 모으는 시기가 있고 돈이 모인다는 거죠. 돈을 써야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는 예상이 대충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기를 대충 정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 시기마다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게 함정인 거죠.
단기 투자자가 적합할 때일 수가 있고 장기 투자가 더 나을 때일 수도 있습니다. 주식 투자가 더 좋을 때일 수도 있고 부동산 투자가 더 좋을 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선 대충 생각해서 적어놓고 그 시점이 되면 그때에 맞추어서 유도리 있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투자 계획을 삼십 년으로 볼 것인지 십 년으로 볼 것인지 일 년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한 달로 볼 것인지 이것을 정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자산을 배분하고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장기 계획에서 써놓은 것들도 있으시겠지만 막상 그 시점 시점이 되었을 때는 시장 상황을 반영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 성향에 맞는 자산군 쪽으로 비중을 조금 더 둔다라고 하면 더 좋은 투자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당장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아무리 스캘핑에 맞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재산 전부를 백 퍼센트 데이 트레이딩을 하면서 지낼 생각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잃을 때 최대한 적게 잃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자신의 투자 자산 가격이 오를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잘 맞추었을 때 얼마를 벌고 못 맞췄을 때 얼마를 잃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투자 업계에서 날고 긴다는 사람도 열 번 중에 여섯 번 맞추기가 정말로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습니까? 중요한 건 열 번을 다 맞추는 게 아니고 벌 때 많이 벌고 잃을 때 일-, 적게 잃는 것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성공을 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멋지고 대담했다는 평가가 주어지고 다른 이에게는 무모했다라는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심도 있는 신중한 분석이 적중했다라는 평가가, 다른 이에게는 소심한 태도가 화를 불러일으켰다라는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뭐가 다른 걸까요? 엑셀을 틀어놓고 작업을 해본 사람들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잃을 때 적게 잃는 것이 장기전으로 갈 때 복리 효과가 얼마나 크게 나타나는지 말이죠. 한번 손실이 크게 난다라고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회복이 거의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죽했으면 워렌 버핏도 첫 번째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하고 두 번째로 이 첫 번째를 잘 지켜라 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자, 변덕이 심한 장이 다가오고 있는 느낌입니다. 우르르 몰려다니시지 마시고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잘 대응하는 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성 내용이랑 영상 내용이 달라서 좀 보실 때 당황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긴 한데, 뭐 두 번 보면서 한 번은 큐브도 배워보고 한 번은 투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큐브 마지막으로 맞추는 거 보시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